해외여행이 자유화된 뒤로 해외 여행자 수가 크게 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해외 여행 경비도 덩달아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. 특히 올 들어 해외 여행자 한 사람이 쓴 돈은 국내 여행을 한 외국인이 쓴 돈의 1.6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배대윤 기자가 보도해드립니다.
한국은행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 8월 말까지 해외여행을 했던 사람은 모두 79만 2천 명으로 작년 한 해 동안의 72만 5천 명 선을 이미 넘었습니다. 또 항공요금을 제외한 해외여행자 한 사람의 여행 경비는 지난 87년의 1210달러, 작년의 1661달러에서 올 들어서는 1903달러로 크게 늘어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. 이에 따라 여행 경비로 해외에서 사용된 돈은 올 들어 8월까지 모두 15억 1천만 달러를 기록해 87년의 6억 2천만 달러, 작년의 12억 달러를 훨씬 넘었고 연말까지는 23, 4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러나 외국인 여행자 한 사람이 국내에 들어와 쓴 돈은 지난 87년에 1180달러로 우리의 해외 여행자와 비슷한 수준이었고 작년에는 1300달러를 넘었지만 올 들어서는 1206달러로 다시 줄어들어 우리 해외 여행자의 씀씀이가 상대적으로도 헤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편 해외 여행 경비의 지출이 급격히 늘고 있는 데 따라 지난 2년 동안 한 해에 10억 달러 안팎의 흑자를 기록한 무역의 수지가 올 들어서는 작년의 3분의 1 수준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MBC 뉴스 배대윤입니다.